안녕하십니까. 치과의사신문 박찬호 기자입니다. 한 주간 치과계 주요 뉴스를 분석하는 주간 핫 이슈 3월 다섯째 주 토요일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가 협회비 미납 회원이 보수교육을 신청할 경우 보수교육 점수 1점당 5만 원의 간접비를 추가 부과하는 차등 기준을 마련해 시행에 들어갑니다. 치협은 이 같은 내용을 각 분과학회 등 보수교육기관에 전달해 이행을 독려한다는 계획인데요. 각 보수교육기관이 협회비 미납 회원의 추가 부과액을 산정하는 데 가이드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치협은 당장 오는 4월 11일부터 13일까지 인천 송도 컨벤시아에서 열리는 치협 100주년 학술대회 사전 등록과 현장 등록에 이 같은 차등 기준을 바로 적용합니다. 당초 치협은 협회비 3회 이상 미납 회원에 대해 보수교육 시간당 10만 원의 간접비를 차등 적용하는 방안을 공표한 바 있는데요. 복지부가 이에 대한 시정 조치를 요구함에 따라 치협은 복지부 규정을 바탕으로 보수교육 간접비를 재산출해 1점당 5만 원으로 최종 확정했습니다. 당초 치협의 안보다 절반으로 줄어든 수준인데요. 이 같은 기준으로 예를 들자면 보수교육 점수 4점에 등록비가 5만 원인 보수교육의 경우 협회비 3회 이상 미납 회원에게는 등록비 5만 원에 4점의 간접비 20만 원을 더한 25만 원의 등록비를 부과하면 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본격적인 춘계 학술대회 시즌이 다가오면서 그동안 듣고 싶었던 강연 찾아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디지털 임플란트 치료를 비롯해 임플란트 보철의 현재와 미래를 정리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학술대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대한치과보철학회가 오는 4월 19일과 20일 양일간 세종대학교에서 제93회 학술대회를 개최하는데요. 임플란트 보철의 시대적 진화, 과거의 원칙, 현재의 혁신, 미래의 가치를 대주제로 열리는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디지털 치의학이 가장 활발하게 적용되고 있는 임플란트 치료의 원칙과 혁신, 미래를 집중 조명합니다. 학술대회는 해외 연자 특강과 심포지엄, 그리고 패널 discussion과 expert 포럼, 마스터 포럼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되는데요. 먼저 해외 연자 특별 강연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한국을 찾는 해외 연자는 하버드 치과대학 저먼 갈루치 교수와 베이징대학교 팽 리우 교수, 타오유 박사인데요. 하버드 치과대학의 대학원 과정에서 임플란트학을 처음 개설한 저먼 갈루치 교수는 초청 강연을 통해 디지털 기술이 심미적인 영역의 임플란트 치료에 어떻게 접목되는지 강연합니다. 또 베이징대학교 팽 리우 교수팀은 컴퓨터 가이드 수술의 현재와 미래를 주제로 기존의 3D printing 가이드를 넘어선 자율치과 로봇 시스템을 소개합니다.
인기 코너 panel discussion을 이번 학술대회에서도 만날 수 있는데요. 실패한 임플란트를 치료하면서 유지 관리를 할 것인지 아니면 발거를 선택할 것인지 보철과 치주, 구강외과적 관점에서 다각적으로 고찰하고 치료 계획을 수립할 때 임플란트의 선택 기준 등을 살펴보는 세션으로 펼쳐집니다. 이외에도 최신 임플란트 술식과 재료의 경향 등을 정리하는 심포지엄과 임플란트 합병증의 이해와 문제 해결을 다루는 expert 포럼 등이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동영상 중심으로 보철치료 전략을 논의하는 세션도 관심 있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철학회 곽재영 회장은 최신 학문적, 임상적 지식뿐만 아니라 오랜 경험과 전통적인 원칙을 공유하고 논의할 강연들을 준비했다면서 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배움과 영감을 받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사전 등록은 오는 4월 10일까지 마감됩니다. 프로그램 잘 살펴보시고 등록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